잼민아, 김치 시즈닝이라고 아니?
김치의 민족 아니랄까봐 별게 다 나오네.
근데 오히려 한국 사람들은 잘 안 먹는단다. 시작! 저번에 김장하고 남은 김치 양념에 무와 대파를 넣고 버무려줘.
생각해보니 한국 사람들은 집집마다 김치가 다 있으니까 딱히 김치 시즈닝을 먹을 필요가 없겠구나.
김치에 김치 시즈닝을 뿌려 먹으면 더 맛있단다. 이제 넓은 판에 얇게 펴준 다음 에어프라이어나 건조기로 바짝 말려줄 거야.
얼마나 말리면 되나요?
나는 에어프라이어 제일 낮은 온도로 24시간을 말려줬단다. 마지막으로 말린 김치를 믹서기에 넣고 곱게 갈아주면 김치 시즈닝 끝이란다.
아니, 이걸 어디다가 쓰는 건가요?
김치 시즈닝에 물을 넣어주면 순식간에 겉절이 양념을 만들 수 있단다.
이거 뭐가 이상한진 모르겠는데 뭔가 좀 이상한 것 같아요.
이건 장난이고 끓는 물에 콩나물과 김치 시즈닝 넣고 국간장과 멸치액젓으로 간 맞춰주면 김치 콩나물국 끝. 아, 그리고 요즘 해외에서는 감튀 위에 치즈 올리고 김치 시즈닝을 뿌려 먹는 게 유행이란다. 끝. 뚝딱.